마리아 테레지아가 누구냐면요, 여러분. 미모와 지성, 재산까지 갖춘 당대 유럽 결정사 프리미엄 회원 되시겠습니다. 예쁘죠, 예쁘죠. 예뻐서 유명해요. 예뻐서. 합스부르크 군주국에서 유일한 여성 통치자이자 합스부르크 왕가의 마지막 군주였다. 마리 앙뚜아네트 엄마예요. 오스트리아, 헝가리, 크로아티아, 보헤미아, 만토바, 밀라노, 갈리치아, 로도메리아, 오스트리아령 네덜란드, 파르마의 통치자이자 결혼으로 인해서 로렌 공작부인 작위를 얻었고 후에 토스카나 대공자리까지 얻었던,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신성 로마 제국의 황후의 지위를 얻어서 왕관이 몇 개인지 모르겠다. 왕관이 10개가 넘을 것 같아요. 예뻐요. 근데 합스부르크 제국 전성기에 보통은 마리아 테레지아 여제라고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데 사실은 마리아 테레지아는 합스부르크 가문의 법에 의해 가지고 여제가 될 수 없는, 여자는 왕이 될 수 없는 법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남편을 들여가지고 남편이 프란츠 1세라고 왕이 되고 본인이 뒤에서 꼭두각시를 조정을 했어요. 남편을 연애 결혼하셨습니다. 연애 결혼하셨는데 아버지 카를 6세가 어떤 병을 앓으셔가지고 자식들이 다 일찍 죽고 외동딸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마리아 테레지아밖에. 그래가지고 남편을 프란츠 슈테판이라는 남자를 만났는데 이분이랑 대릴사이 같은 거죠. 합스부르크 가문 여성이 황제가 될 수 있는 법이 없어가지고 자기가 이제 남편을 이렇게 꼭두각시처럼 조종해서 본인이 이제 여제가 되시고, 사실은 프란츠 1세가 황제였던 거죠. 근데 전 유럽에서 이제 가장 뛰어난 미모를 가진 여자 대공, 자기가 있는 가장 예쁜 여잔데 재산도 많아가지고 엄청나게 고혼이 들어왔다고 해요. 이 마리아 테레지의 딸 중에 한 명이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그 미드가 크고 아름답기로 유명한 마리아 안토니아. 여러분들이 아는 이름은 마리 앙뚜아네트 되겠죠? 그러니까 엄마한테 얼굴이랑 몸매랑 다 물려받았습니다. 그래서 당대 화가들이 그린 아름다운 초상화가 많이 남아있죠. 예쁘죠, 그죠? 진짜 공주님 같이 생겼죠. 어느 정도 나라가 컸냐면 이게 다 영토야. 영토가 요 정도 됩니다. 이게 일로 보내야겠다. 잘 안 보인다. 글씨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너무 길어서 이렇게 많습니다. 이게 다 써봤는데 너무 많아. 왕관을 이만큼 다 얻은 거예요. 진짜 다 가졌어요. 거기다가 결혼으로 요 밑에서 로렌 공작부인 밑으로는 결혼 후에 얻은 자기들이야. 남편한테 따라온 이제 자기들까지. 이게 합스부르크 가문의 최대의 영광스러운 시기였고 이 이후로 이제 내리막길을 쭉 타게 되죠.
현실 쿠킹 마스터라고? 남편인데 남편이랑 연애 결혼 할 만한가요? 어떠세요? 이분이 진짜 왕이야. 사실은 이분이 진짜 왕인데 사람들이 마리아 테레지아를 여제로 잘못 알고 있긴 하죠. 남편이랑 연애 결혼 할 만한가요? 얼굴이? 잘생겼어? 어때요, 남편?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한눈에 반해서 연애 결혼했다는데 잘 모르겠어. 응. 잘 모르겠어. 잘생겼나? 흠 싶은데, 소소하죠. 그쵸. 응, 소소해. 응. 그 시절 남자가 생겼다고. 난 타이즈 입은 이 시절 패션 자체가 별로라 가지고. 응. 한눈에 반해서 마리아 테레지아가 연애 결혼을 하고 진짜 수치스러운 게 난 이런 게 너무 싫어. 막 그런 연애 편지도 다 남아있고. 잘생겼어요, 프란츠 1세? 진짜 왕은 이분인데 난 모르겠어. 응. 성격이 좋았냐고. 아니 성격도 그렇게 역사를 봤을 때 성격이 특출나게 좋았다는 기록도 없어. 이따가 얘기를 하겠지만. 근데 연애 결혼을 해가지고 금슬이 엄청 좋았대. 유럽에서 보기 드문 연애, 정략 결혼이 아니야. 자식들은 정략 결혼을 시켰지만 본인은 연애 결혼하셨고 내로남불이죠. 남편이랑 100년으로 하셨습니다. 남편 돌아가실 때까지 살았다. 잘 살았다. 이분의 따님이 우리가 잘 아는 앙뚜아네트. 그쵸. 이쪽 미모를 엄마 얼굴이 좀 보이죠. 엄마 얼굴이 좀 보이죠, 여러분. 근데 나 진짜 화가의 중요성을 느낀 게 때려주고 싶지 않아? 같은 마리 앙뚜아네트를 그렸는데 이 미모를 일부러 주걱턱이 보이는 각도로 이렇게 그렸는데 화가의 의도가 이렇게 중요하다. 화가의 의도가 이렇게 중요하다. 이걸 보여주고 싶어서 같은 모델이에요. 같은 모델을 이렇게 다르게 그릴 수 있다. 화가의 악의가 듬뿍 담기지 않았습니까? 돈의 액수가 적었다고? 저 시절에도 금수, 이건 다비드라는 작가가 그린 그림인데 기요틴에 끌려가기 전에, 네, 프랑스 놈 있죠. 네. 미드는 공통적이라고? 응, 마음이 넓게 생기셨어요? 근데 이게 빠졌대. 감옥에서 고생해가지고 부인병을 앓으셔가지고 감옥에서 굉장히 체중이 많이 빠지셨을 때고 코르셋도 빼앗겨가지고 몸매가 보정이 안 됐는데도 이 정도래. 응. 그러니까 기요틴에 끌려가기 전에 남은 마지막 스케치인데 다비드라는 화가가 그렸는데, 응. 이렇게 아름다운 분을 이렇게 그려놨어. 응. 다비드. 때려주고 싶지 않습니까? 코르셋이 아니야. 코르셋을 뺏겨가지고 굉장히 수치스러워했대요. 당시에는 여자가 코르셋을 못 입은 상태로 상류계층 여자가 밖에 다닌다는 거는 굉장히 수치스러운 거였대요. 그러니까 화가의 의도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 그 다비드 맞아요. 나폴레옹 그린 다비드. 응. 이렇게 예쁜 여자를 이렇게 일부러 제일 못생긴 주걱턱, 합스부르크 가문의 그거죠. 저주죠. 주걱턱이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응.
화가의 중요성이 이렇게 중요하다. 그냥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얘기 이제 해드릴게. 이거다, 이거다. 여러분들 자 여기서 자 스크린샷 따시면 되겠습니다. 그 유명한 미드를 본뜬 샴페인 잔이 되겠는데 이걸 왜 만들었냐면 이제 남편한테 선물하려고 만들었대. 남편도 같이 단두대로 가셨죠. 남편이 먼저 가셨지. 와라고? 역시 프랑스야. 저 정도 마시면 꽐라 되겠다고? 모양도 아주 그죠? 좋아요. 그쵸? 자, 이게 뭐냐면 마리아 테레지아인데 금술이 얼마나 좋았냐. 오남 11녀 16명. 금술이 얼마나 좋았길래 아까 우리 프란츠 아저씨랑 이 정도로 살았나. 자식이 16명인데 그 중에 한 명이 마리 앙뚜아네트다. 축구팀이 넘치. 축구팀은 위닝 11 11명이잖아. 근데 16명. 16명이야. 그러니까 배가 빌 새가 없이 났다. 햄스터처럼 났다. 이러면 조금 실례인가? 어쨌든 배가 빌 새가 없이 났다. 다비드는 저는 사실 반성의자에 앉혀야 된다고 봅니다. 아까 그게 뭐야. 그치, 그림.
16명이나 자녀가 있다는 건 남편과 왜 결혼했는가를 알 수 있는 상징과 같다.
근데 이 남편이 더 대단한 게 뭔지 아세요? 남편을 진짜 사랑해가지고, 이게 마리아 테레지아가 썼던 사료로 남아있는 연애 편지인데 흑역사 박제됐어. 이게 사료야. 근데 이게 한 개 언어로 쓴 게 아니라 프랑스어, 독일어, 그다음에 뭐 기타 외국어로 3개 국어로 연애 편지를 써가지고 이렇게 박제됐는데 이거 완전 인스타 비공개 자료 전체 공개로 바뀐 급의 흑역사 박제 아니야? 진짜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당신의 잘생긴 얼굴을 보고 한눈에 반하고 막 이런 얘기거든요. 그대를 만나고 싶고 그대의 입술이 생각나고 그러니까 이치권리 진짜. 근데 후손들이 이렇게 막 줄거가면서 막 논문 쓰고 막 너무하지, 너무하지, 그치? 너무하지, 그치? 나는 다 태워달라고 할 거야. 아까 그리고 다비드는 진짜 다시 봐도 나는 진짜 화가의 의도가 보이는 요놈의 다비드는 반성의자 행위라고 봅니다. 어떻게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 앙뚜아네트 이렇게 예쁜데 진짜 악질이야. 안 태우고 다 모아놨어, 저 연애 편지를 남편이. 그래가지고 대학원생들이 다 연구해가지고 몇 개 언어를 마리아 테레지아가 어느 정도 수준으로 구사할 수 있었다를 연구했는데 현지인 수준으로 구사할 수 있었던 유럽 언어가 5개였대. 3개 언어는 진짜 네이티브 수준으로 했고 5개 언어를 글로 쓰고 말하고 읽고 할 정도로 썼대요. 그러니까 진짜 미모와 지성을 갖췄다. 증거가 있어요. 연애 편지가 증거다. 이렇게 썼는데 이걸 한 개 언어로 쓴 게 아니라 진짜 똑똑했어요. 많이 배웠다. 근데 얼마나 남편을 사랑했냐면 남편이 불륜남이었어. 아까 그랬잖아요. 16명 낳는데 또 불륜까지 했어. 바람까지. 진짜 여자를 얼마나 좋아하면 자식을 그렇게 생산하는 와중에 불륜까지 했어. 그랬는데도 눈도 감아줘. 힐러리 클린턴보다 더 관대하신 분이야. 그리고 15년 동안 상복을 입은 찐사랑이었대. 응. 불륜남이었어, 남편이.
첫사랑이었대요, 남편이. 남편이 첫사랑이었대. 그러니까 자녀가 16명이면 터울을 좀 감안을 해도 진짜 배가 빌 새도 없이 났으니까 거의 뭐 햄스터 수준인데 슈퍼 미녀였다는 그분이죠. 근데 진짜 모르겠어. 나라도 다스리고 부부 생활에도 힘쓰고 자식 농사에도 열심히 하고 어쨌든 체력이 대단한 여제님이다. 나라면 아까 연애편지 다 불태웠을 거예요. 라틴어랑 프랑스어랑 해가지고 막 연애편지를 썼다는데 그거 못 태우고 남겨가지고 후세에 사료가 됐다는 게 너무나 안타깝다. <laughs> 그런 흑역사는 태웠어야지. 근데 이 가문이 저주받은 합스부르크 가문 하면 유전자가 저주받은 주걱턱 유전자가 있어요. 이것만 알려졌는데 사실은 선천성 매독이 하나 더 있었다. 이게 썰이긴 한데 합스부르크 가문의 선대가 굉장히 문란한 분이 계셨거든요.
심지어 남편이 꼬아서 응 너랑은 이제 앉아 하고 문 닫고 잠그니까 테리지아가 문 앞에서 엉엉 울면서 빌었다는 이야기도 있다. 도대체 얼마나 잘하는 거야?
그러니깐요. 그런 얘기까지는 뺐다. 나의 청순한 이미지를 위해서. 그러니까 모체에서 태아로 전달이 되는 병이라서 합스부르크 가문이 선천성 매독을 타고났기 때문에 이 아버지의 자식이 마리아 테레지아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다 이제 일찍 세상을 떠난 거예요. 병약하게 태어나는 거죠. 그래서 한이 있었어. 이 마리아 테레지아가 이 음란하게 사는 사람들에 대한 본인은 되게 한이 있었어. 아버지한테 저주받을 매독을 물려받아가지고 자기 자식들한테도 매독이 있었던 거야. 초반에는 그래서 자식을 굉장히 많이 잃었습니다. 병으로. 그래가지고 진짜 이분이 독한 게, 페니실린 발명 전까지 매독은 천연 같은 거여서 수은으로 치료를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더 세냐, 매독이 더 세냐를 수은으로 겨뤘는데 진시황도 못 버텼는데 마리아 테레지아는 얼마나 독한 여잔지 이걸 견뎠어. 살아남았어. 그래서 매독을 치료하고 매독에 걸리지 않은 후유증이 없는 자식을 낳았어. 그게 마리 앙뚜아네트입니다. 버텼어, 이걸. 수은에다 이렇게 몸을 담그는 치료를 해가지고, 버텼어. 나약한 수은을 견디지 못한 버틴 수준이 아니라고? 극복했어요. 버텼어. 진시황도 못 버텼는데 인자강이야, 진짜. 어쨌든 본인의 가문 자체가 당시로서는 수치스러운 병을 앓고 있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강박적으로 되게 정조에 집착을 했다라고 해요. 무적이라고. 만독불침이에요. 그쵸?
그래가지고 뭘 했냐면 그렇다고 전 국민한테 순결 협정이라는 걸 맺게 합니다.
인간이 아닌지부터 의심 가는데요.
이름은 이렇게 마리아 테레지아 Moral Crusade 십자군 전쟁, 도덕적 십자군 전쟁이라고 하는데 남편은 불륜남이지만 우리 합스부르크 제국의 국민들은 모두 순결하게 살아라라고 진짜 법으로 제정해버려. 이게 그래서 국민들이 수근수근 된 거예요. 저게 사실은 자기 남편이 바람 피워가지고 눈이 뒤집혀가지고 상간녀 머리 잡을 수는 없으니까 채통이 있어가지고 우리한테 하지 말래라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 그거보다가는 집안의 선천성 매독 때문에 본인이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매독을 뿌리를 뽑아야겠다. 매독을 퍼뜨리는 나쁜 그런 성을 사고파는 문화를 없애야겠다라고 다짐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순결을 강요하는 순결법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이 법이 뭐였냐면 신하와 백성들한테 순결을 지키라고 강요를 한 거야. 근데 대신에 이것만 강요한 게 아니라 당근과 채찍을 굉장히 잘 써가지고 의무교육도 시켜주고 다른 나라보다 50년에서 100년 앞서서 의무교육도 하고 공립병원도 만들어가지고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해주고 해서 국민들이 당근과 채찍을 잘 쓰니까 완전히 완전 등을 돌리고 욕할 수는 없었던 거예요. 게다가 신념이 있으니까 본인이. 이 순결 협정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남녀 모두 결혼하기 전에는 절대로 잠자리를 가지면 안 되고, 위정자가 당근도 잘 주긴 했죠. 그리고 남남상년지사 절대 안 되고, 어긴 사람들은 무조건 벌을 받아요. 그리고 특히 독신 여성이 만약에 복수의 남성과 관계를 맺었다. 그러니까 직업적으로 몸을 팔았다라는 게 걸리면 엄청나게 큰 벌을 받게 되는데 이게 이슬람 샤리아 원리주의법보다 더 앞선 그런 시대를 앞섰던 법이었습니다. 빡세긴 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매독이라는 거에 치를 떨었는데 매독의 온상이 되는 게 이 윤락업소들, 매춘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매춘을 알선하는 숙박업소, 여관이라든지 호텔이라든지 이런 데를 폐쇄를 했어, 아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숙박업소에서 이제 그거를 성을 사고 팔고 못하니까 메이드가 되거나 아니면 그 바느질 해주는 친모로 둔갑을 해가지고 집에 들어가가지고 아 제가 청소해주러 왔습니다 하고 한번 하고 가고 제가 바느질 거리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하고 한번 하고 가고 이렇게 되니까 음지로 숨어두니까 단속이 안 돼요. 단속이 안 돼. 아 레미제라블에서 봤다고?
그래서 단속하다가 걸리면 채찍으로 때리거나 걸린 여자는 머리를 빡빡 깎는 거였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내려졌던 처벌이 도시를 청소하는 거였어. 왜냐하면 당시에는 화장실이 수세식이 없고 퍼세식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응가나 요강을 바닥에다 버리는데 그런 거를 다 손으로 모아서 깨끗이 치우는 벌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덕분에 불법 성매매를 다 단속을 빡세게 해가지고 도로 청소형을 하도 많이 내려가지고 당시 마리아 테레지아가 다스리던 빈은 전 유럽에서 가장 깨끗한 도시가 됐다고 합니다. 분뇨로 범벅이 된 흙탕길을 다 손으로 깨끗하게 치웠던 거죠. 헉이라고? 처음 들어보는 얘기지. 재밌지. 응, 재밌지. 어쨌든 치웠으니까 깨끗해졌으니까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만족했대. 어찌 보면 독선적인 만족했대요. 응. 만약에 그 몸 파는 여성이 손님한테 성병을 옮겼다라고 의심이 되면 머리를 빡빡 깎은 다음에 온몸에 타르를 덕지덕지 발라가지고 알몸으로 만들어가지고 본보기로 거리를 돌아다니게 했다. 푸대자루 입혀가지고 돌아다니게 했다라고 합니다. 그거 한 다음에 채찍으로 맞고 마지막에 청소까지 해야 됐다고 해요. 유럽에 하수도가 없어가지고 그때까지 파리에 하수도가 생기기 전입니다, 여러분. 근데 몸 파는 여성이라고 좋아서 판 건 아니잖아. 여러분들도 레미제라블 봐서 알잖아. 그리고 법률로 금지한다고 해서 이게 하루아침에 그러니까 목구멍이 포도청인데 빵을 사 먹어야 되는데 그만둘 수도 없고. 그래서 어쨌든 현실을 못 본 척하면서 엄중한 처벌을 내리던 그 마리아 테레지아가 본인의 남편이 바람폈어? 그 집안에서 내려온 저주받은 그 선천성 매독 이것 때문에 본인이 약간 집착을 했다 이런 점이 있습니다. 근데 되게 대단하신 게 난 이분 진짜 깜짝 놀란 게 진짜 시대를 앞서간 게 뭐냐면 여러분 성을 사고판 남녀 모두 처벌했어. 진짜 시대를 앞서간 획기적인 거다 이거. 여자가 선거권이 1920년대에 서구에서 주어졌는데 훨씬 전입니다. 근데 PC주의를 가장 먼저 실천한 분이다. 대단하지, 그치? 성을 사고판 남녀 다 처벌했다. 심지어 만약에 남자가 그 여자랑 동침했다라는 게 걸리면 강제로 그 몸 파는 여성이랑 결혼을 시키기도 했대요. 너 그냥 이제 결혼각이야 라고. 강제로 결혼을 하고 만약에 그 사람이 총각이면 결혼을 시키고 유부남의 경우에는 간음죄로 감옥에 보냈다라고 합니다. 순애 최고라고? 응. 강제 결혼. 그러니까 알고 보면 굉장히 시대를 앞서가신 분이다. 그래서 결혼할 수 없는 상대랑 관계를 맺어가지고 엄숙주의자라고 임신한 여성이 낙태를 하거나 영아를 살해하는 그런 사건이 급증을 해가지고 오히려 매춘이 더 음지로 스며들면서 성병이 오히려 더 창궐하는 부작용이 생겼다고 하는데 아름다운 도시 빈이라는 겉모습이랑 달리 합스부르크 가문이 통치하던 시대에 대도시의 실태는 이제 그 아시는 유럽의 어두움, 썩어 문드러지는 향수 영화가 약간 이런 시대죠. 그게 마리아 테레지아의 도를 넘는 결벽증 때문에 생긴 거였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결론 매춘을 했더니 청소부 2명이 생겼어요. 빈이 더 깨끗해졌어요. 아니 그만 좀 깨끗해지라고.
아, 감사합니다, 요약. 감사합니다. 자식 얘기 잠깐 해드릴게요. 이 아가씨가 마리아 크리스티나라고 매독 치료한 다음에 수은 치료한 다음에 낳은 딸인데 제일 예뻤대. 그래가지고 애지중지한 최애의 자식, 최애의 아이처럼 최애의 자식이어가지고 마리 앙뚜아네트도 그렇고 나머지 자식들은 전부 다 정략 결혼을 시켰는데 얘만 유일하게 연애 결혼을 허가해줬대. 편애가 엄청 심했대요. 엄마로서는 진짜 최악이었어. 오시노코였습니다. 그래서 이 공주님만 행복하게 사셨고 나머지는 다 원치 않는 곳으로 시집을 가야 했대. 그러니까 마리 앙뚜아네트 같은 경우는 불어도 서툴고 프랑스로 시집 가기 싫다고 마지막 전날까지 울었다라고 해요. 나는 프랑스로 시집 가기 싫어. 그 뭉총한 루이 16세 걔 별로던데 엄마 나 싫어라고 했는데 강제로 시집을 보냈다라고 합니다. 게다가 프랑스어를 못해가지고 프랑스인 귀족들이 되게 무시했대요. 마리 앙뚜아네트를. 이 최애의 아이만 편애하고 나머지 마리 앙뚜아네트를 그렇고 다 구박했다. 공평하게 구박했다. 참고로 그 전에 최애의 아이는 이 마리아 엘리자베트라는 딸이었는데 아기 때 되게 예뻤어요. 엄마를 쏙 빼닮은 외모로 유명했는데 하필 천연두에 걸려가지고 얼굴이 곰보가 됐어. 마마 자국이 남아가지고 역변해서 그다음부터는 구박덩이 돼가지고 수녀원에 처박아놓고 시집도 안 보냈어. 너 못생겼으니까 추녀니까 시집 못 가. 너 정략결혼 쓸 대상도 안 돼. 그냥 수녀나 돼버려 하고 수녀원에 처박아 놓고 평생 거기서 노처녀로 살다 죽었어. 너무해? 응, 자식이 많으니까. 응. 대체해제가 많으니까. 응, 정치적으로도 못 써먹으니까. 응. 제일 기대를 많이 걸었던 딸이었는데 얘가 천연두에 걸려가지고 못생겨지니까 넌 이제 볼 일 없다. 수녀원으로 언니랑 장애가 있는 딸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장애가 있는 언니랑 얘를 같이 수녀원에 쳐넣어버렸대. 장애인도 정략 결혼의 대상이 못 되고 얘도 이제 얼굴에 역변해서 예쁜 외모가 없어지니까 옛날 합스부르크 가문은 그랬습니다. 자, 요약을 하면 마리아 테레지아 이 예쁜 언니가 이 미모의 당대 유력 결정사 최고 등급 신부감이었죠. VVVVIP셨는데 남편은 불륜남, 본인은 선천성 매독으로 국민과 자식에게 순결을 강요하는 내로남불의 화신이었고 못 말리는 치마바람으로 자식들한테 일기를 외국어로 쓰라고 강요를 하는 등 공부도 엄청나게 시켰대요. 마리 앙뚜아네트도 머리가 안 되는데 예쁜데 엄마가 공부를 너무 시켜가지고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았대. 너 프랑스로 시집 가야 되니까 불어 공부해야 하고 일기를 외국어로 쓰게 시켰다고 해. 본인은 되니까 자식들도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마리는 생각보다 이제 엄마의 머리는 미모만 타고났던 거야. 응. 중간에 청소 이야기 할 때까지는 또 뭐냐고. <laughs> 못 말리는 치맛바람 대치동 맘으로도 유명하셨습니다. 언어교육 빡세게 시켰는데 마리는 그걸 못 따라가가지고 실망했대요. 그래서 엄마한테 많이 혼났대. 마리 앙뚜아네트는. 이용가치 있는 자식만 편애하고 한 명 빼고, 대치동맘이었어. 한 명 빼고 아까 보여줬던 최애의 자식 빼고 보여드렸죠 제가. 최애 자식 최애 자식 마리아 크리스티나 빼고는 전부 다 정략 결혼시켜서 자식이 16명이었는데 2명은 수녀원에 보내고 장애가 있다. 그 다음에 그 천연두에 걸려서 얼굴이 못생겨졌다 해서 수녀원으로 보내고 나머지 자식들은 전부 다 정략 결혼시키고 요 자기가 예뻐하는 딸만 너는 그래 엄마처럼 연애 결혼하게 해줄게 라고 해줬던 굉장한 분이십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요약하면 저 요렇습니다. 마리아 테레지아 예쁜데 난 탈출이다 살아봐라고? 왕으로서는 괜찮았지만 부모로서는 흠이라고? 숨이 막혀요? 통치자로서도 별로야. 엄벌주의는 한계가 있어? 응, 한계가 있었지. 그 거리는 깨끗해지긴 했지만 오히려 성병이 더 만연했다고 해요. 그리고 영아 사망률이 사람들이 몰래 아기를 내다 버려가지고 불륜한 거 왜냐면 아기가 태어나면 걸리니까 아기를 내다 버려가지고 영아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제도 아니었다. 남편이 프란츠 1세고 남편을 꼭두각시처럼 부려서 했다. 오스트리아 여자 영조라고? 예쁘잖아. 어쨌든 딸한테 외모도 물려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이거 되겠다. 그 유명한 마리앙 떼한테 미드를 본뜬 샴페인 잔 되시겠습니다. 이게 다시 보고 싶었죠? 그 엄마의 딸이었습니다. 몸매랑 미모는 물려받았는데 머리는 못 물려받아서 마리 앙뚜아네트가 프랑스에서 귀족들한테 엄청 왕따를 심하게 당했대요. 불어 못한다고. 그리고 화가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이 같은 인물 그렸는데 이게 뭡니까? 자, 이게 뭡니까? 이게 같은 인물을 이렇게 다르게 그릴 수 있다. 화가들 그림 그리시는 분들 진짜 아기를 담아서 그릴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